다복다복.
안녕하세요. 다복다복 다육이 농장입니다. 아, 벌써 이제 가을이 오네요. 예, 여태까지 아이들 물 못 주고 막 그러셨는데 언제 물 줘야 될지 모르죠. 예, 그런 날씨가 저녁에는 이제 약간 쌀쌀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낮에는 역시 덥죠. 뭐 따끈따끈 더워요. 그런데 그래도 이제 물은 조금씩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 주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이쪽에 있는 밭을 지금 이렇게 정리하려고요. 예, 여름에 애들 물을 못 줬더니 막 이런 떡잎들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예, 이렇게 많아요. <laughs> 이렇게 막 물을 못 주니까 이거 빨아먹고 사느라고, 예, 떡잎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아, 너무 안 주다 보니까. 근데 금밭인데 내가 너무 강하게 길렀나 봐요. 예, 살짝살짝 주고 조금 그랬어야 되는데 그래도 안 주는 게 낫다 싶어가지고 안 줬더니, 예, 밑에 떡잎이 많이 졌네요. 그래서 오늘 물은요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뭐 안 주던 애를 갑자기 뭐 너무 쌩쌩하게 많이 주면은 또 애들이 또 싫어할 수가 있으니까 물을 살짝 마를 정도로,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는 밭이라서 그냥 이렇게 물 줘요. 예, 이렇게 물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 줘요. 이렇게. 예, 시원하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줘요. 오래간만이네. 근데 너무 그냥 한참 주지 마시고 그냥 살짝 살짝 이 정도면 슬쩍 먹어요 다. 예, 먹잖아요. 요 정도만 주셔도 이제 한숨 쉬죠. 그쵸? 예, 이제 지금 저녁 때라서요. 지금 주시면 저녁 내내 서늘해서 괜찮아요. 너무 그냥 한 저기를 많이씩 주시면 안 되고 요 정도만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요 정도만, 예, 한 번씩 주시면 괜찮아요. 저녁 때라서 지금 주시는 게 좋아요. 예. 그리고 날씨 흐린 날 주시든지, 그리고 금방 마를 정도로만 이렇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요 물도 줬지만 여기 이런 것들, 이런 애들 뽑으려고요. 이런 애들 뽑으려고 지금. <laughs> 네, 예, 이 밭을 정리하려고, 예, 이렇게 이런 애들 뽑으려고, 예, 그런 것도 뽑고, 예, 뽑고 이런 거 뽑으려고요. 뽑아서 이제 그래서요, 이 밭에 정리하면서 제가 몇 개 이렇게 꺼내놨어요. 예, 이거 뽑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뽑고, 예, 거기다 놔두세요. 예, 예, 이것도 뽑고 <laughs> 뽑아요. 오늘 밭 정리하려고요. 예, 이것도 뽑고 <laughs> 이것도 뽑고, <laughs> 예, 뽑아요. 오늘 뽑는 날이에요. 아주 뽑아서 이게 좀 정리 좀 해야 되겠어요. 너무 여름 내내 안 저기 했더니 막 정리를 못했더니, 예, 봐봐요. 물을 줬지만 속안에는 살짝만 먹어서 속안에는 아직 흙이 이렇게 뽀송뽀송하잖아요. 요 정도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많이 저기 뭐 줘도 애들이 놀래고 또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위에만 살짝 준 거죠. 그리고 요 다음에는 또 한 가을이니까요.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또 조금 이거보다 더 많이 주시면 돼요. 양을 점점점 늘리시면 돼요. 예, 그래서 오늘은 밭 정리하려고 이거 다 뽑는 날이에요. 예, 그냥 이렇게 다 뽑아서 오늘, 예, 조금 정리 좀 해서, 예, 이렇게 정리하는 날인데, 정리하다 보니까 이런 애들이 나왔네요. 그래서 내가 한번 올려드려 보려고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예, 요런 아이가 어떤 아이냐면요. 세인트 루이스. 이렇게 이뻐요. 사이즈도 크고, 예, 이쁜 아이가 있어서, 예, 세인트 루이스 금. 예, 사이즈는 한 10cm 이상 나오는데요. 이렇게 커요. 예, 요거 세인트 루이스 금. 요거는 하시면 3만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리아금. 마리아금. 네. 사이즈는 10cm 이상 다 되는데요. 금이 아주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예쁩니다. 마리아금. 이렇게요. 요즘에 많이 내렸잖아요. 마리아금. 요거는 사이즈 10cm 이상 나오는 건데 요거 2만원 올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세인트 루이스 금이 요 애도 모양은 이뻐요. 이것도 10cm 이상 되는 아이인데, 예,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갔어요. 여기 녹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금이 아주 이뻐요. 이렇게 이뻐요. 아주 높아요. 예. 요것도 하시면 3만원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 금 철화 이런 게 있네요. 이렇게 철화예요. 예, 금은 아주 잘 들어갔죠. 사이즈도 크고 이것도 10cm 이상 나오는데요. 요것도 마리아 금이니까 역시 2만원만 받을게요. 2만원만 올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애틀란트 금이라고 금이 줄이 같네요. 예, 이렇게 보일래나? 예, 줄이 갔어요. 쭉쭉 줄로 갔는데 아주 이쁘네요. 줄로 갔어요. 예, 금이. 애틀란트 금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이쁘죠? 요거는 그냥 5만원 올려드릴게요. 예. 이렇게 제가 밭을 정리하다가 여기 몇 개 올려드렸으니까요. 혹시 야 이쁘다 그런 아이 있으면은 찜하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을 열심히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다복다복.